3장 1절부터 8절까지는 3, 4, 5, 6의 말씀들을 하기 위한 서론인 거죠. 이 서론의 핵심은 7절, 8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자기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않겠느냐. 이 아모스가 내가 전하는 선포의 근거가 뭐냐, 출처가 뭐냐, 하나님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내가 어찌 전하지 않으랴 라고 해서 이런 말씀들이 있죠. 이런 이야기가 첫머리에 놓이는 까닭이 뭘까요? 이런 이야기가 왜 첫머리에 있을까요? 가령 바울이 갈라디아 같은 곳에 자기의 사도됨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까닭의 배경은 바울이 사도라는 걸 의심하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죠. 당신 예수님 봤어? 못 봤기 때문에. 육체 예수님을 바울이 그때는 아니었었기 때문에 계속 바울의 사도성에 대해 공격이 있는 거죠. 요거도 그러겠다 싶어요. 아모스도 그렇고요. 이사야서에도 소명에 관한 내용이 있고 예레미야도 에스겔도 다 소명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 소명 이야기가 나오는 까닭은 도전들이 있기 때문이었을 거다. 권위에 대한 도전들이 있었겠다 싶고, 특히 아모스 이래의 주전 8세기 이후에 이 문서 예언자들, 자기 이름으로 전해지는 책이 있는 이 문서 예언자들 같은 경우는 그 이전의 삶과 예언자로서의 삶이 급격한 단절이었습니다. 아모스는 목자, 뽕나무 재배자 이런 일을 하다가 어느 날 하나님이 찾아와서는 아모스를 부르신 것이죠. 이러니 내가 지금 전하는 말이 권위가 어딘지에 대해서 문제제기들이 있었겠다 싶은 거고요. 3장 1절부터 8절이 아모스의 선포의 권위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제시하고 있는 것이겠다 싶습니다. 3장 9절부터 15절까지는 궁궐이지요. 궁궐, 이 가령 9절에 아스돗의 궁궐들과 애굽 땅의 궁궐들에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사마리아 산들에 모여 그 성중에서 얼마나 큰 요란과 학대가 있나 보라.
이 궁궐 이야기가 나오고 10절에 자기 궁궐에서 포악과 겁탈을 쌓는 자들이 바른 일을 행할 줄 모른다 나왔고요. 그 다음에 결론 15절에 가면 겨울 궁과 여름 궁을 치리니 상하 궁들이 파괴되고 큰 궁들이 무너지리라. 이 아모스의 선포의 초점은 궁궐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지요. 그러고 보면 1장부터 2장에 있던 열방 말씀들을 할 때 늘 마지막은 뭐냐? 궁궐을 불태워버리겠다. 궁궐을 불태워버리겠다가 1장 3절부터 계속 있었더랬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같은 경우 2장 6절부터 나왔던 이스라엘에는 궁궐 불태운다라는 말씀이 없었던 거죠. 이제 여기는 전체적으로 다뤘고 이제 3장에 가서 본격적으로 다루기 시작하면서 첫머리에다가 이 모든 타겟이 궁궐이다라는 것을 명료하게 3장 9절부터 15절까지 이야기해 주지요. 궁궐이 상징하는 건 권력이죠. 절대 권력을 향해 하나님이 아모스를 보내셔서는 이 권력을, 이 정권을 박살을 내버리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선포이겠습니다. 우리가 세부적인 내용들을 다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4장, 3장 9에서 15가 전체적인 이야기를 했던 거고요. 4장 1절에 가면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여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해서 사마리아 북왕국 배경인 거고요. 그 다음에 바산의 암소, 바산이 우리 지금 이스라엘에 가면 골란고원이라는 데가 이 바산, 성경시대의 바산이었습니다만 지금도 이스라엘의 골란고원에 가면 이 소가 굉장히 잘 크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제가 딱 한 번 가봤는데 다른 지역에서는 주로 양이었는데 특이하게도 골란고원은 소를 키우고 있더라고요. 이 바산의 암소하고 딱 겹친다 싶습니다. 해서 바산의 암소는 비옥함, 풍요로움 이런 걸 상징하는 게 <clears throat> 이 바산의 암소 드리겠지요. 해서 북왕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실이 뭐냐? 힘없는 자에 대한 학대, 가난한 자 압제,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 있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4장 4, 5절에 가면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희생을 3일마다 십일조를 누룩나무 불살라 수은제, 낙헌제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이 백성들이 베델, 길갈 이런 데 갔다라는 겁니다. 가서 뭐 했느냐? 우리 보다시피 제사 드렸구나 이지요. 베델 때문에 이게 종종 문제가 돼요. 우리 기억하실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왜 북왕국을 개창했던 여로보암 왕이 사람들이 자꾸 예루살렘에 가서 제사 드리니까 이러다가 국민의 마음이 빼앗기겠다 싶으니 그래서 한 일이 뭐였습니까?
그렇죠. 벧엘과 단에다가 성소를 또 만든 겁니다. 이미 거기에 산당이 있었어요. 솔로몬 이전까지, 뭐 솔로몬 이후에도 산당들이 존재했지 않습니까? 벧엘과 단에 산당이 원래 있었는데 거기다가 금송아지를 만들어 둔 것 이었다라는 겁니다. 해서 우리 북왕국의 죄, 그러면 금송아지 만든 죄, 뭐 이런 이야기가 있죠. 해서 여기에 벧엘에 가서 범죄했다라고 하니 금송아지를 숭배해서 문제인가 보다 싶지만 그렇지 않다 생각을 해요. 그 뒤에 길갈이 나오지 않습니까? 길갈은 이 금송아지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벧엘과 길갈의 공통점이 있다면 벧엘은 야곱과 연관된 도시인 거죠. 야곱과 고대 이스라엘의 조상과 연관된 성지인 거고요. 길갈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여호수아가 정복전쟁할 때 요단강 건넌 다음에 기념비를 세웠던 곳이 길갈이기도 하지요. 그러니 벧엘도 가고 길갈도 가요. 우리 5장에 가면 브엘세바도 언급이 되더라 라는 겁니다. 브엘세바는 겁나 남쪽 도시죠. 우리 남북 이스라엘을 통틀어 말할 때 우리 가령 뭐 백두에서 한라까지 하듯이 이 이스라엘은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브엘세바는 최남단의 도시인 거죠. 근데 아모스의 브엘세바가 두 번이나 언급이 돼요. 그걸 보면 이 북왕국 백성들이 브엘세바의 순례를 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꾸 예루살렘 가는 게 꼴보기 싫어서 벧엘과 단에 금송아지 만들고 성소를 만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백성들이 성지들, 예루살렘은 남왕국의 수도이니까 좀 그랬다면 나머지 성지들, 길갈이니 브엘세바니 이런 성지들로는 북왕국 백성들이 종종 찾아갔었구나라는 걸 짐작할 수가 있지요. 그렇다면 4장 4절은 금송아지 숭배 때문에 지금 아모스가 열받았다라기보다는 제사 전반에 대한 고발이겠다라고 보는 게 맞겠다라는 거죠. 단지 금송아지라서 문제가 아니라 제사를 잘 드려도 문제겠다 이지요. 사실 뒤에 나오는 게 아침마다 희생제사 드리기, 3일마다 십일조하기, 수은제, 낙헌제, 뭐 전부 성경에 규정된 것들이지 않습니까? 여기 어디도 우상한테서 문제다 전혀 그 얘기가 안 나온다 라는 거지요. 그러니 아모스의 이 선포가 센 까닭은 제사 자체를 그가 부정하는 듯한 그런 인상을 준다는 점에서 굉장히 세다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거 우리가 볼 일이죠. 그 다음에 이걸 5절 끝에는 이것은 너희가 기뻐하는 바 아니라 딱 잘라버리는 겁니다. 너네 기쁜 대로 하는 거지 하나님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다요. 너희가 하고 싶으니까 너네 종교행위를 하는 거지 내가 명령한 것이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걸 가지고 제사 자체를 아모스가 붙어 싸우나 보다 싶지만 그렇다면 아모스가 정경 안에 못 들어왔을 겁니다. 우리 정경 안에 레위기도 존재하고 민수기도 있고 아모스도 있다라는 건 당연히 구약 예언자들이 제사 자체를 거부했다는 말이 안 되는 견해일 거다 싶어요. 그러면은 이게 충돌이 돼버리기 때문에 뭘 따라야 될지를 모르는 상황이 돼버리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이 아모스의 말씀의 의미, 이 제사 자체를 거부하는 것 같은 아모스의 말씀의 의미는 1절에 나왔던 것 같은 그런 현실이 있으면서 성전에 찾아가서 십일조에 뭐 화목제에 난리법석을 백날 떨어봐라 소용있나, 이거겠다라는 거죠. 올바른 삶이 없는 올바른 제사는 무의미하다라는 게 저는 아모스가 문제 제기하고 있는 것 이겠다 싶습니다. 4장 6절부터 11절까지 계속 반복되는 이 문장 형식을 썼지요. 하나님이 이런 이런 재앙을 내렸는데도 너희들이 돌아오지 않았다. 그 다음엔 이런 재앙을 내렸는데도 돌아오지 않았다. 요 패턴을 6절부터 11절까지 반복하고 있습니다. 우리 1, 2장에 열방 말씀할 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서너 가지 죄 내가 용서하지 않으리라, 뭐 궁궐 태우리라, 계속 같은 걸 반복하지 않습니까? 여기도 6절부터 11절까지 계속 같은 구조를 반복해요. 뭐 이런 점들 때문에 학자들은 아모스가 굉장히 문학적인 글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렇게나 쓴 게 아니라 계속 반복되는 패턴을 가지고, 이 반복 패턴은 왜 쓰는 걸까요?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뭐 짐작하는 거지요. 이걸 통해 뭐 강조하고 싶다라든지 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적어도 분명한 게 아모스가 절대 일자무식이지는 않았구나. 이분이 구약의 다른 어떤 예언서들에 비교해도 굉장히 잘 쓰여진 글이다. 인간적으로 보아서 아주 잘 쓰여진 글이다 싶습니다. 이런 재앙, 이런 재앙을 내려도 끄떡도 안 해요. 그러자 12절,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너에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에게 행하리라. 같은 말을 두 번 반복해요. 이유는 강조이겠지요. 그래서는 내가 이걸 너한테 행하겠다. 이것이 뭐냐면 이스라엘아 너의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해라. 이건 거죠. 비를 안 오게 해도 백성들이 끄떡도 안 해요. 가뭄을 들게 해도 끄떡도 안 해요. 성읍을 무너뜨려도 끄떡도 안 해요. 그래? 그래? 두고 보자 이 나쁜 놈들아. 그러더니 하나님이 마침내 제시한 게 뭐냐? 이스라엘아 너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해라. 역설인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거야말로 은혜이지 않습니까? 가장 풍성한 은혜인데 이게 최종적인 심판인 겁니다. 딱 우리로 따지면 그런 거죠. 이래도 안 들어, 이래도 안 들어, 옥상으로 와. 이건 거죠. 이제 옥상 가면 죽는 겁니다. 옥상 가면 이제 박살나는 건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해 그래?
나랑 보자. 그 전까지는 비를 안 보낸 거고요. 뭐 전염병을 보냈던 거고요. 재앙을 보냈던 겁니다. 끄떡도 안 해요. 그래? 기다려라. 내가 간다. 전화 끊고 기다려. 가만히 거기 있어. 간다 지금 너. 전화번호 어디야? 주소 빨리 말해. 이 분위기가 딱 된 거죠. 그 다음에 13절 보라 산들을 지으며 바람을 창조하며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며 아침을 어둡게 하며 땅의 높은 데를 밟느니 그의 이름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우리 지난번에 했습니다만 창조주 하나님이죠. 창조주 하나님이 어디에 쓰이는가 하면 온 땅에 임할 재앙, 이걸 이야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창조주 되심을 증거해요. 우리는 하나님이 온 천지를 지으셨어요. 소풍 가면 노래하지만 이 아모스에서는 하나님이 온 땅을 지었습니다. 그게 의미가 뭐냐? 우리 땅을 엎어버리시겠구나. 지금 우리 살아가는 이 아름다운 땅을 완전히 뒤엎어버리시겠구나. 뭐 이게 되었죠. 여기가 4장이었습니다.